1 읽어보세요. 읽어보세요.
나의 직업 이야기 3.
취업 이후 지금까지네요. 그쵸? 지금까지. 예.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무역 아카데미 무역 마스터까지 하고 그때 제가 29살이었어요. 근데 이게 늦은 나이에요, 솔직히 얘기해서. 남들은 20 빠르면 6, 7, 27, 보통 27에 많이 취업해요. 근데 저는 한 2년 늦었어요. 왜 2년 늦었을까요, 제가?
2년 동안 놀아서.
그렇죠. 물론 맞아요. 근데 남들보다 공부를 일단 더 했죠. 아까 말했죠. 1년 더 했다고, 1년. 졸업하고도 1년 더 했어, 제가. 그리고 학교에서 대학교 때 전공을 하나 더 했어. 복수 전공까지 해버렸어. 그리고 저는 미국으로 대학교 교환학생 가서 미국에서 또 있다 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많이 했어요. 그리고 노는 것도 많고. 어쨌든 간에 그 2년 정도, 많으면 3년 정도 늦게 취업을 했는데 제가 무역을 하고 싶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나라 무역회사 되게 많거든요. 뭐 삼성물산, LG상사, SK네트웍스부터 큰 대기업도 있고 수많은 무역 한 몇만, 한 10,000개는 됐거든, 10,000개. 그럼 제가 선택해서 어떤 무역회사 갔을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회사? 아, 코스트코.
코스트코? 학생 1은, 학생 저기 뭐야, 1은. 제가 어떤 회사를 갔을 거예요, 첫 회사를? 무역회사를 하려고. 아, 모른다고요?
몰라요.
예. 그러니까 일단 저는 나이 늦은 걸 떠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무역을 하려고 했던 게 저 나중에 자기 일을 하고 싶었어요. 내 일. 그러니까 사업을 하고 싶다는 거죠, 결론적으로. 근데 여러분, 삼성 같은 큰 회사 가서 사업하는 게 편할까요? 아니면 작은 회사 가서 배워서 사업하는 게 편할까요?
작은 회사.
작은
작은 회사. 왜 작은 회사를 생각하죠?
상사는 상선?
네. 삼성. 예.
삼성은 기술을 안 알려주는데 작은 회사는 알려줘요.
네. 그리고 학생 1은
나도.
여러분 말도 맞아요. 되게 똑똑하네요, 여러분들. 예. 첫 번째, 꼭 그렇진 않은데 기본적인 건 그렇습니다. 큰 회사는요, 큰 회사에 그 무역회사 가면요, 무역 직원이 한 1,000명 아니야, 300명 있어, 300명. 예를 들면. 그럼 그중에 내가 한 명이잖아요. 그러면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300분의 1의 일을 하는 겁니다. 300분의 1. 되게 작은 어떤 파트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이것밖에 몰라. 물론 더 시간이 지나서 팀장이나 되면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간에 내가 배울 수 있는 게 어떤 면에서는 너무 크고, 그러니까 내가 개인적으로 사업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조선소 배를 만들어서 파는 뭐 무역회사라 칩시다. 그럼 내가 나중에 배를 어떻게 팔 겁니까? 물론 부품을 팔 수도 있고 그건 정확히 딱 그렇다 말할 수 없지만은 그때 당시 제 생각은, 그리고 그 사람 그때 여론이라는 표현이 어쨌든 생각이들이 너무 큰 회사 가서 배우면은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배우는 것도 너무 작고 내가 나중에 할 것도 없다는 거야. 기술도 안 가르쳐줘, 여러분 말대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 근데 작은 회사는 봐봐. 작은 회사 가면은 10명에서 10명에서 하는데 실질적으로 무역적 업무를 하는 거 한 3, 4명 됩니다. 네. 팀이 한 팀이에요, 그냥. 여기 가서 몇 년 배우면은 이 팀, 그러니까 물론 큰 회사는 1조를 팔죠, 1년에. 근데 작은 회사는 100억을 팝니다, 1년에.
여기서 세네 명 가서 팀에 가서 세네 명이 하는 일을 내가 배워서 팀장 정도 되면은 이 100억 정도의 시장의 아이템을 이해하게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 아이템을 내가 할 수 있는 겁니다. 물론 100억이 아니고 좀 작을 수도 있고 그럴 수 있겠지만은 이해됐어요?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여러분이 볼펜, 나중에 사업을 하고 싶은데 볼펜 만드는 회사 가서 배우면은 볼펜을 만드는 거 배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집을 만드는 회사를 가서 지금 수준에서 건축, 아파트 만드는 회사 가서 일을 배웠을 때 아파트 나중에 만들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어? 볼펜 만드는 거 배우는 게 빠르겠어요? 아파트 만드는 거 배우는 게 빠르겠어요? 예를 들면 볼펜이죠. 예, 그런 느낌이에요. 제 말이 꼭 맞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그렇게 생각했었어요, 그 당시에. 그래서 딱 이런 느낌에 10명 정도 되고 매출 한 100억은 한 50억 했나? 100억 했나? 그런 회사 갔습니다. 갔는데 웬걸? 근데 이것도 되게 재밌는 게 취업할 때, 예, 얘기 들어보세요. 아무도 나한테 취업에 대한 조언을 해준 사람이 없었어. 첫 번째, 우리 부모님이 취업을 해본 적이 없거든. <laughs> 우리 부모님이 말했잖아. 우리 부모님은 일단 대학이나 안 나왔고 시대가 다르지만은 그냥 본인이 일을 배우고 그냥 기계 일을 배우다 그냥 기계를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회사를 다녀본 적이 없는 거예요. 정확히 말하면 이런 쪽의 회사를 그냥 기계 하다 기계 일을 하니까 사업이 사장이 된 거고. 우리 어머니도 이제 죽으니까 모르잖아. 말했잖아 또. 내 주변에 물론 선배나 형들은 있었지만, 아 이게 얘기 들어봐. 있었지. 그러다 어쨌든 제가 이제 뭐 개인적인 뭐 친한 형이 없어서 그럴 수 있겠지만 내 친한 사람들은 다 공대 컴퓨터 공학이야. 그 사람들은 다 컴퓨터 쪽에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형들은 이걸 모르지 당연히. 컴퓨터 전공한 사람들인데 다. 나는 나만 다른 거 하고 있으니까 친구들도 다 컴퓨터 삼성 가고 LG 가고 생기는데 모르지 걔들도. 도움이 안 되는 거야 내 입장에서는. 물어볼 사람이 없어. 물론 물어봤죠. 별로 친하지 않은 사람들은 물어봤는데 어쨌든 결론적으로 그러니까 그 아쉬운 게 이거지. 그때 내 주변에 좀 뭐 사촌형이나 아니면 뭐 부모님이나 아니면 친구나 아니면 내 주변에 동네 사람들이 좀 좋은 조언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는 아쉬움이 좀 있지만 어쨌든 간에 갔는데 가보니 웬걸 일은 내가 원하는 게 배우는 게 맞아. 맞아. 근데 첫 번째, 이 회사가 일은 해서 돈을 버는데 약간 사기야. 내가 볼 때는. 제대로 된 일이 아니야. 근데 돈은 버는 건 맞아. 근데 앞으로 이렇게 안 될 것 같더라고. 실제로 안 됐습니다. 앞으로 시대가 바뀌는데 그걸 모르더라고. 바뀌는 걸. 그 두 번째, 일을 아침 8시까지 출근해서 저녁 9시까지 일을 시키는데 저녁밥을 안 줘. 그러니까 밥을 하루에 한 끼밖에 못 먹는 거야. 점심만 먹고 쉬는 시간이 있다 치더라도 뭐 담배 피니까 제가. 아니 맨날 일을 저녁도 안 먹고 일을 하는 거야. 그때 이제 결혼했어. 결혼해가지고 승채 이제 태어나가지고 막 할 때입니다. 이제 결혼해가지고. 아니 집에 가서 그러니까 뭐 설거지도 하고 일을 하고 도와주고 집안일도 해야 되는데 그 주말에도 가끔 나가서 일하고 너무 힘든 거예요. 살 수가 없겠더라고. 그리고 내 위에 선배들 보니까 너무 안쓰러워 보여. 그래서 제가 이건 아니다. 근데 이 둘째가 이제 임신을 또 했어. 근데 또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일단 회사를 첫 번째 회사는 야 이러다 진짜 정말 몸 상하고 다치겠다, 죽겠다 싶어가지고 그만뒀어요. 근데 둘째 이제 태어나니까 취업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저희 아버지 회사 잠깐 일을 도와주면서 월급을 좀 받아 일을 도와줬어요, 실제로. 우리 아버지가 나한테 일을 주려고 그랬어. 사업을 넘기려고 그랬지, 그때. 근데 제가 안 한다고 그랬죠. 아, 저 기계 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하는 그 유통, 그 물류회사, 유통회사, 외국계, 거기를 갖고 여러분을 키운 거죠. 예, 키웠고, 자, 들어보세요. 키웠는데, 거기는 정확히 말하면 무역회사가 아니고 수입을 해서 유통을 하는 회사죠. 그러니까 수입은 맞아요. 그러니까 무역 쪽, 무역도 맞지. 무역이 수출 수입이니까. 첫 번째 회사는 무역회사 가서 했는데 너무 힘들어서 제가 그래도 몸상하고 그만뒀고, 이 두 번째 회사 가서 수입 일을 배웠죠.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뭐냐면은 세계적인 회사야. 세계 100대양 안에 들어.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야, 여기서 일 배워도 이건 좀 아니다. 배워도 나중에 할 게 없겠다 싶어서 그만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직장에 온 겁니다. 지금 직장 직원 3명이에요. 근데 우리가 300억 해요. 300억. 300억을 판다고. 인당 100억씩 판다고 1년에. 이해됐어요? 여기가 제가 말하는 무역적인 어떤 아이템을 갖고 저는 이제 국내 판매를 많이 하지만은 그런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중년 40대 중반인데 여기까지 넘어온 거예요. 이해됐어요?
네.
자, 여기서 결론. 그럼 제가 설명 드렸는데 제가 직업적으로 잘 된 것 같아요. 어떻게 보세요?
잘 된 것 같아요.
학생이는. 이유는? 이유는?
빨리 빨리.
이유는?
자신이 원하는 직업을 해서.
학생이래.
키가 커져서.
수업 맛있게.